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매주 금요일에 여는 영화관입니다. 국민영화관. 지금 듣고 계신 곡 오늘 영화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입니다. 금요일마다 우리를 예술영화의 세계로 안내해 주시는 영화 소믈리에입니다. 다양성 영화만을 상영하는 예술영화 전용관 영화공간 주한관장이자 영화평론가인 이안 관장 함께 오늘 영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음악 뭐 아주 좋은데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 어떤 영화인가요?
더 스퀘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지난해 제70회 칸 영화제 경쟁 부문에서 초청이 된 다음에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 수상을 받기까지 보통은 일찌감치 초청작이 결정이 되는데요.
예,
이 작품은 봉준호 감독의 옥자, 홍상수 감독의 그 후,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의 킬링 디어, 그리고 프랑수아 오존 감독의 두 개의 사랑 등 여러 거장 감독들의 신작들이 다 초청이 되고 나서 뒤늦게 추가 초청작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도대체 어떤 영화길래 추가로까지 초청이 되나라는 이제 의구심을 불러일으켰는데 결국 최고 영예인 황금종려상을 수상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고 이후에 전 세계 86개 영화제가 앞다투어 초청을 하고 수상을 하는 아주 화제작이자 아트버스터라고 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예, 예. 지금 전화에서 바람 소리가 좀 들리는 것 같은데 아마 바람이 좀 있는 곳에 계시는 것 같아요.
<laughs> 바람이 있는 게 아니라 오늘 전화 상태가 좀 뭔가 약간 지직거리는 느낌이 드는데요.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아, 특별히 뭐 이렇게 바람 부는 곳에 계신 건 아니고요.
예, 실내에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그 소리만 듣고 착각을 했네요. <laughs> 예. 영화 감독이 스웨덴 출신이라고 들었는데요. 예, 어떤 감독이죠?
워낙 그 시네필들에게는 유명한 감독입니다. 태어나기로는 스웨덴의 우리가 잘 모르는 지역이죠. 티르소라는 지역의 작은 섬에서 태어났는데 원래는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예테보리 대학 영화학교에 입학을 해서 본격적으로 영화를 만들면서 장편 데뷔작 2004년에 처음으로 만들자마자 그 몽골로이드 기타라는 첫 작품이 모스크바 국제영화제 심사위원 특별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 작품, 세 번째 작품 만두는 족족 국제영화제에서 수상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돌발 상황 속에서 인간 본성의 나약함을 포착해낸 영화 포스마주어 화이트 베케이션이라는 2015년 작품은 우리나라에도 소개가 되었고 또 제67회 칸 영화제 주목할 만한 시선 부문에 심사위원 대상을 받은 칸의 사랑을 받는 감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감독의 전작들은 어떤 것들이 있죠?
그 전작이 몽골로이드 기타, 은행에서 생긴 일, 그리고 이제 스웨덴에서 벌어진 실제 사건을 배경으로 인종 문제와 사회적 구조에 대해 비판을 하는 영화 플레이, 그리고 이제 분별 없는 행동이라는 작품도 있었고요. 그런데 저희가 이 작품을 다 소개받지는 못했습니다.
예.
아트씬에 있는 작품들이 제대로 다 배급이 돼서 상영이 되지를 않는 한국 영화 산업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죠.
예, 예. 제가 방송하기 전에 검색을 해봤더니 이 영화가 블랙 코미디 같다, 뭐 그런 이제 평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그렇습니까?
저는 이 작품을 언론 배급 시사에서 봤는데 언론 배급 시사에서는 보통 반응들이 점잖은데요.
예.
이 영화 보면서 사람들이 깔깔대고 웃는 장면들이 정말로 많았습니다.
어, 예.
씁쓸한데도 웃음을 불러일으키는 아주 냉소적인 웃음, 그리고 풍자적인 그런 웃음에서는 아주 압권인 작품입니다.
예, 예. 뭐 그런 이제 평들이 뭐 맞는 것 같네요. 그런데 이 스웨덴 영화 하면 뭐 관객들이 접할 기회가 뭐 쉽지 않은데, 배우들 이름조차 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어떤 배우들이 출연했는지 궁금하네요.
이 기회에 스웨덴 배우의 매력도 볼 수 있지만은 루벤 감독은 스웨덴 배우뿐만 아니라 뭐 미국 배우, 영국 배우까지 골고루 기용을 해서 아주 국제적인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예,
특히 극 중에 주인공 역할을 하는 국립 엑스로얄 현대미술관의 수석 큐레이터 크리스티안 역은 덴마크에서 뭐 국민 배우다라는 소리까지 들을 만한 클라이스 방이라는 배우가 맡았습니다.
예,
이 배우는 키가 무려 194, 그러니까 북유럽 사람 장신이잖아요.
예,
그렇게 큰 키에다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훈남이라는 외모를 가지고 있고 능력도 뛰어나고 매너도 뛰어난 개성 있고 아주 세상에서 제일 완벽한 남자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물론 거기에서 그 배우가 무너져가는 모습을 보는 것이 이 영화의 백미죠.
예,
그리고 이제 크리스티안과의 인연을 이어가면서 굉장히 해맑은데 사고뭉치 크리스티안을 곤경에 빠뜨리는 여기자 역할에는 미국 배우예요.
예, 아,
미국 배우인데 골든글로브 TV 부문에서 2관왕을 받았던 엘리자베스 모스라고 하고 영화보다는 미국, 우리가 흔히 미드라고 하죠.
예.
미국 드라마 매드맨에서 주연을 맡았던 배우입니다.
예.
그리고 극 중에서 굵고 짧게 등장을 하는 아주 그 예술가 중에서 거장으로 칭송을 받는 그 진짜 예술가로 분한 줄리안 역할을 한 배우는 도미닉 웨스트라는 영국 출신 배우인데요.
예.
우리나라 관객들은 300 그리고 시카고, 툼레이더 등의 작품에서 이 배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주인공이 크리스티안인데 어떤 인물로 나오나요?
크리스티안은 스톡홀름의 엑스로얄 현대미술관이라는 미술관의 수석 큐레이터입니다. 그 사람은 뭐 이제 가령 출근길에 사람들이 다 모른 척하고 지나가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소리치면서 다가오는 여자를 구해주기도 하고요. 돈을 구걸하는 노숙자에게는 잔돈도 주기도 하고 샌드위치도 사달라 그러면 사주는 아주 매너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방송 인터뷰를 하다 보면은 뭐 기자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하면 재치 있게 넘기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트러블이 생겼을 때 이 사람은 그 안에서 자신의 완벽한 모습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면서 불편한 상황을 맞닥뜨릴 때마다 이 세상의 불신, 편견, 치졸한 복수, 허위의식, 자기 합리화, 그리고 책임을 모면하려는 위선적 모습을 하나하나 드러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리나라도 난민 허용 문제 때문에 이제 찬반 논쟁이 뜨거웠었는데 이 영화에서도 주인공 크리스티안이 이민자를 두려워하다가 자기 편견 잘못 이런 걸 이제 깨닫게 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감독은 사실 우리가 그 스웨덴이다 하면은 최고의 복지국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예.
감독 자신이 최고 복지국가인 스웨덴의 이면을 스스로 확인을 한 다음에 이 작품의 제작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08년에 스웨덴에 처음으로 외부인 출입 제한 주택단지라는 부유층, 그리고 아주 그 소수 선택된 사람들의 주택단지가 만들어진다는 소식을 접한 감독이 이는 특권 계층이 주변 환경으로부터 그 빈부격차가 커진 상태에서 개인주의적으로 변하고 있으면서 장벽을 치는 것이고 이민자들에게도 이렇게 장벽을 치는 것이다.
예.
자신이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아이가 밖에 나가면은 목걸이에다가 주소 적어놓고 나가서 뛰어놀게 했는데 이제는 오히려 그렇게 하면 아이에게 문제가 생길까봐 내놓지를 못하는 이 상황, 이것은 이민자들에게도 장벽을 치고 봉쇄를 하고 있는 상황과 마찬가지다라는 것 때문에 그들에 대한 편견을 가지고 있는 스웨덴 사회에 대한 비판을 바탕으로 이 영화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더 스퀘어가 영화 제목이기도 하고 또 크리스티안의 그 전시 작품이기도 하다고 그러던데 어떤 상징성을 지니고 있는 건가요?
예, 사실 더 스퀘어는 극중 미술관 앞에 작품이 설치된 광장. 우리가 스퀘어 하면 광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광장이라는 뜻이기도 하고 거기 설치된 작품이 사각의 그 판판한 바닥입니다.
예.
그 바닥을 뜻하는 네모라는 뜻의 더 스퀘어이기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즉 이 더 스퀘어는 일상과 예술, 전시와 전시가 아닌 현실, 그리고 영화와 현대미술의 경계를 넘나드는 독창적인 어떤 개념을 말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영화 더 스퀘어는 실제로 루벤 감독이 북유럽에서 굉장히 그 사람들의 관심을 일으킨 예술 프로젝트 더 스퀘어를 진행을 했고, 그 자신이 진행한 예술 프로젝트에서 다시 영화를 만들게 된 그런 독특한 작품입니다.
예. 예.
이 작품은 2015년 4월에 스웨덴의 반달로룸이라는 디자인 미술관 광장에 일단 먼저 설치가 됐고요.
예.
여기에서 루벤 외스틀룬드 감독과 영화 제작자 칼레 보만은 이런 공간을 마련했을 때 이 더 스퀘어라는 공간 안에서 사람들이 낯선 사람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온전히 믿음으로 대할 수 있는 것인가, 아니면은 그 작품에서조차도 방관자가 될 것인가라는 것을 실험한 작품입니다.
예. 관장님이 꼽는 이 영화의 명장면 또 명대사 어떤 거 들 수 있을까요?
첫 장면부터가 이제 굉장히 명장면이 등장을 하는데요.
첫 장면이요. 예.
미술관에 거액의 후원금을 유치하게 된 것을 기념하는 리셉션이 열립니다. 이 리셉션에서 이제 그 의미를 설명하고 셀러브리티들을 소개한 다음에, 자, 오늘 리셉션의 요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요리사가 메뉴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 라고 이제 소개를 하면은 우리가 흔히 셰프라고 하죠.
예.
요리사가 등장을 해서 뭐 오늘 요리는 뭐 트러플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아주 어마어마한 재료들이 들어가는 요리의 컨셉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 설명을 들으니까 교양 있는 셀러브리티들이 설명을 안 듣고 다 막 음식을 먹으러 옮겨가기 시작해요.
예. 예.
그러니까 요리사가 갑자기 고함을 지릅니다. 내 말 듣고 가란 말이야 하면서. 그러자 사람들이 주춤하니까 마저 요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바로 소위 문화예술을 사랑한다는 사람들조차도 진정한 의미에서 그 요리를 제대로 설명을 듣지 않습니다. 요리는 노동이자 문화이자 예술이지만 사람들은 그 본질에는 관심 없고 음식 떨어지기 전에 먼저 가서 먹어야지 하면서 서둘러 가는 그런 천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두 번째 소개를 하자면은 이 영화 중간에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 나옵니다.
예.
설치된 작품이 이제 비디오 아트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요. 그 안에서 어떤 그 원숭이와도 같은 인물을 연기하는 행위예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리셉션 파티에서 실제로 행위예술가를 불러서 실연을 하게 합니다. 실제로 그걸 재현하게 하는 거죠. 사람들이 전시된 작품 안에서는 그를 예술가로 대접을 했지만 이 예술가, 행위예술가가 실제 사람들 파티 안에서 그 원숭이처럼 또는 그 미개인처럼 그 역할을 하게 되니까 아주 불안하고 공포에 떨면서 그를 집단으로 구타를 하게 됩니다. 즉 사람들은 예술이라는 신적 거리가 주어진 상황에서는 돈 내고 그걸 보고 후원금을 주기도 하지만은 실제 자기 생활 안에서 자신이 예술이라고 했던 것이 벌어질 때는 그것을 두려워하고 거기에서 공포감을 느끼고 그것을 밀어낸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라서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지금 관장님이 추천해 주신 더 스퀘어, 이거 볼 가치가 있는 그 이유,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여기에서 더 스퀘어 안에서는 사람들이 어떻게 신뢰를 회복할 것인가를 실험하는 프로젝트인데요. 이 안에서 신뢰와 배려, 평등 등의 선한 가치는 오로지 그것이 소위 무관심적, 그러니까 그 미학에서 얘기하는 무관심적이라는 것은 자신과 이해관계가 없는 상황을 말하는데요. 그렇게 이해관계가 없는 상황에서는 충분히 존중되고 칭송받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지만은 막상 자신이 어떤 그 상황 속에 들어가게 됐을 때는 한없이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서 이기적인 모습을 보이고 나약한 모습을 보이고 치졸해진다는 것을 들여다보게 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반성적으로 성찰하게 만듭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는 이런 어른의 모습을 딸이 지켜봅니다.
예. 예.
아빠 왜 그래? 라고 하면서 우리 관객들이 그런 시선을 한번 가지고 아이의 시선을 고스란히 받는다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어떤 어른이 되어야 할까?
예.
예술이란 무엇이고 일상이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할 것입니다.
예, 예술이란 무엇이고 일상이란 무엇인가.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영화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영화평론가 이안 관장이었습니다.